아, 날씨 좋다.
오늘 아침 메뉴는 뭔가요?
남부식?
인도 남부식 요리요?
다 준 거 아니야?
MTR.
다 준 거 같은데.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바나나.
Like rava idli and like rice idli.
엄청 커.
뭐가 들어있는지.
뭔가 안에 초록색의 뭔가가 들어있어.
감자랑 먹는 건데 이게?
숟가락이 필요할 것 같아.
카레 냄새 좋아.
이 속이 여기 있어. 이 속이 여기 있어.
아, 그러네? 너무 비슷한 걸 두 개 시켰나?
근데 그러니까
쟤 좀 다른 걸 쟤는 소개시켜줘야지. 지가 좋아하는 거 소개시켜준 것 같아.
나 완전 인도 현지였으면 먹고 배탈 났을 거지만 여기니까 <laughs> 괜찮을 것 같은 느낌도 있어. 어머?
어? 그게 없어졌는데?
뭐가? 없어졌네?
아, 이게
당황스럽군요.
어떤 거에서 없나? 만료된 패스. 만료된 패스 있긴 하다. 이걸 한번 찍어보자.
오케이.
아씨,
놀랬어. 왜 사라졌어?
이거 없어.
깜짝 놀랐어.
3만원 날리는 줄?
응.
아무거나 사도 괜찮다.
I love E L O V E U. I L O V E L O V E U. I don't believe in a heaven without us two. 'Cause I L O V E L O V E U. You're pretty like the moonlight. You're pretty like the sun. I've gotten used to losing things, but now I think I won.
릴리비치. 두 날은 이런 데서 자고 세 날은 이런 데서 자는 거죠. 그치? 날씨가 좀 무뚝뚝하네?
응.
버스를 타고 일단 이동을 하고.
거기에 또 다른 사람 있으니까.
들을 이제 합쳐서 미즈라고 해.
아니야.
맞아, MS. 더워.
후끈후끈하다. 여기만 봐도 좋다 근데, 그치?
오토바이가 엄청 많다. Welcome to Maldives지.
무슨 거의 상형 문자 수준인데? 어, 안에 시원해.
시원하다.
약간 이상한 상형 문자 같아.
You can have a seat over here, and someone from the resort will come and help.
예? 오케이. 우리는 누가 데리러 오는 게? 아니, 첫 번째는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렸더니 오지도 않고.
레벨 2.
여길 들어가는 거야.
입구인가 봐, 여기가.
어, 릴리비치. 나온다. Hello.
Hello.
Excuse me. So we are expecting your flight to get ready around 2:30.
2:30.
Okay?
오케이.
When the flight is ready, they will give us a call. We will take you to the boarding.
립톤 하나 먹어야겠다. 립톤 도나스가 어딨어?
오케이. 이렇게. 도나스 하나만 먹자.
오케이.
물이 넣고 먹으면 되겠다.
어떻게 이륙하려나?
글씨가 진짜 보면 볼수록 희한하다.
무슨 인디아나 존스에 나오는 그런 옛날 고대 상형 문자 같은 이, 응?
쿠라마티 몰디브랑 릴리비치.
아, 두 군데만 가는 거야?
여긴가 봐. 아닌데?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저쪽으로 가려고 했어.
사람들이 내리는 사람들 표정이 다 암울해.
응?
가고 싶지 않은 얼굴 같아. 드디어 갑니다.
여기만 해도 진짜 물이 맑다. Thank you. Thank you. <laughs> 표정 왜 이래?
좋아하는 얼굴이야.
기다려세요. Mind the gap.
Hello. Yeah.
낮아 진짜.
쭈그려서 들어가야 돼.
들어가자.
이게 짐 싣는 것만 해도 빠듯하네.
여기 앉을까 이거?
응. 민지 창가로 가.
매연 냄새. 귀마개 해야 된대. 이거 진짜
열어봐.
I don't believe in a heaven without us two. 'Cause I love E L O V U. You're pretty like the moonlight. You're pretty like the sun. I've gotten used to losing things, but now I think I've won. You're like a four-leaf clover. I made a wish on you. Always know you can count on me. I won't make one excuse. I love E L O V U. I love E L O V U. I don't believe in a heaven without us two. 'Cause I love E L O V E U.
Love you, I do. You know I feel it too. It's true. I love the way you look at me, like I'm the flower to your bee. And now my sky is blue 'cause of you.
I love E L O V E U.
진짜 힘들다. 민채 피곤해 아주 쩔어있네. 모자도 막 엉망진창 되고. 응?
저거 안 타나 봐. 저게 안 저건가 봐, 저거.
저 뒤에다. 아, 저 뒤에 있는데.
아는 사람.
해주는 거야?
No, you can take the
Thank you.
Thank you.
차게 식힌 물.
난 안 차가운데? 난 안 차가워.
짠.
짠.
Next to bubble is good.
Yeah, good.
Yes, cool.
Fresh water.
Thank you. 가보잖아.
물 색깔 봐라, 미쳤다 진짜. 어? 오른쪽인가 봐.
여기네?
어.
내가 맞췄.
와.
큰일 났나 봐.
어.
한 집에 두 개가
아. 우린 안 했다. Welcome 해주는. 저기 저 왜가리 같은 거 있어. 왜가리 같은 거 있어. 신기해. Thank you.
<laughs> 뭐야 이거?
Hello, welcome to Lily Beach.
Thank you.
저희 이름은 에바예요. 이 섬에 가이드 있고 혹시 영어 좋으면 우리 모든 스태프 다
와, 진짜 물 맑다. 뭐야? 응? 신기하네.
그리고 우리 네 분 다 12월 9일 말씀드리는 거 두 부도의 종에는 절대 소형 스노클링 할 수 없. Department letter 주는 거예요.
나
상을 많이 받았어요.
오션 어드벤처가 목요일인 건 어떻게 알아? 아닌 거지?
어?
뭐가 목요일?
이거는 약국이에요.
아, 약국이요?
다치지 마세요.
아, 네.
혹시 다치면 여기에 러시아 오는 의사가 있어요.
네네.
여기에 숲은 쭉 걸어가서 왼쪽이에요. Water Sports Center 거기에는 스노클링 있
이렇게 완전 분리되어 있네.
어. 근데 차를 부르면 저기 오는 거구나.
응.
여기에 reservation room이에요.
레지던스는 좋은 방인데.
예. 최고 전방에.
음, 음.
최고 좋은 방. 고급져 보여.
그러게. 여기 우리 165? 여기서 이틀 자는 거잖아.
응, 여기서 이틀. 여기 봐. 도룡뇽.
그러게.
네, 어서 오세요.
와. 와. 방이다.
아, 좋다. 아, 여기 자쿠지가 있네.
제가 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
예. 밖에는
아, 너무 좋다.
먼저 가세요. 사실 이거는 10분 10m 정도 가까워 있어요. 바다에서 직접 갈 수 있어요.
바로 앞에도 너무 좋아.
네.
너무 좋은데?
와.
그리고 여기는 두 번의 자쿠지예요. 우리는 하루 한 번씩 바꾸는 거예요.
오, 케첩이 엄청 많이 들어있어.
음, 네.
다 무료예요.
오.
와인, 차, 간식 역시.
화장실.
예, bathrobe예요.
오, 여기도 좋아.
오, 여기 엄청 좋다.
Benefit도 있어요. 여기에 보시죠.
여기는 오,
장식 다 하셨어요. 네, 그리고 두 번의 샤워 장소 두 개 있어요.
오.
밖에 있는 거 그리고 여기에 욕실도 있어요.
오.
오,
그리고 toilet 화장실 여기에 있어요. 씻는 거 다 여기에 있습니다.
오.
혹시 불조하면 또 령을 누르면 돼요.
네네.
네.
근데 이런 발자국 같은 건 안 지워지지?
야! 근데 모래가 생각보다 거칠거칠하다.
와, 날씨 미쳤다.
진짜 좋다 근데.
여기 코코넛 있다, 코코넛.
여긴 더 좋은데? Beach 레지던스?
Beach 레지던스.
더 좋은 집 느낌이 나.
아쿠바가 테판야끼라 했나?
아쿠바 가운데 테판야끼 하는 데가 있다 그랬어요. 한번 볼래? 왜 kids free zone이야.
어.
풀.
물에 들어가기는 좀 춥겠다.
좋지 여기. 여기 바에서 이렇게 한잔 해도 되고.
천국이다, 천국.
좀 어렵다.
응, 3시부터 6시까지 간식 나오는 데가 어디였지?
뭐 설명해줬는데.
응. 근데 너무 한 번에 정보가 쏟아지니까 정리가 잘 안 돼.
그거에서 별 봐.
버기가 다니잖아. 뭔가 큰 게 지나가는 것 같긴 해.
그치 그치.
저기 지금 엄청 큰 거 있어.
이거 봐, 이거. 오, 이거 뭐야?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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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그걸 꺼야지 더 잘 보이지. 꺼.
안 보이는데?
보이잖아. 저거 안 보여. 근데 집 앞이네?
그러니까 우리가 집 앞이라 좀 지내기 좋을 거라고 그랬잖아.
밥 먹기는 최고네? 틀 kids club, 타마라, Gym. Good evening.
Evening. 뭔가 되게 기분 좋게 인사할 수 있는 느낌이야. 좀.
여기 와 있는 사람들은 다 기분이 좋지.
<laughs> 너무 신나요!
<laughs> 신나요?
<laughs>
<laughs>
94년 릴리비치 오픈과 함께 씹어졌다고?
그렇구나. 릴리비치가 그렇게 오래됐어?
그래서 여기가 뭐?
개. 저 들어갔지?
기어 쏙 들어갔네? 오, 저거 막 기어가.
오, 우와.
어머야.
어머머머머머. 개가 엄청니다. 죽여요. 가자. 어차피 여기는, 어?
저기 봐, 저기.
저 빌릴 수 있는 거야.
응.
그래서 패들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Paddleboard 한번 하자.
그래. 개들이 많이 다닌다. 사실 여기 우리 쉬려고 온 거지.
응.
뭐 열심히 막 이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잖아.
응.
그냥 저기 바닷가에서 난 책만 읽어도 행복할 것 같은데.
응. 그렇게 막 의욕 부리고 싶지도 않고.
그냥 여기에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이 여유로운 분위기에 나도 동화돼가지고 기분이 좋아지고
응. 응. 응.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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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진짜 낙원에 있는 느낌이다.
너무 행복한 날이에요. 제가 버기가 지나가요.
아, 이게 사람이 앞에 있으니까 눈 부실까봐.
Good evening.
그러네. 응.
Yes.
아야.
Room number, please.
6, 아, 165.
165.
메뉴판이 패드, 뭐야? 이름이 뭐야?
응? 바닷가, 여기는 휴양지인데.
Bell pepper, colis, crisp. 헉, 여기 모히또 먹어야지 우리.
어딨어?
Virgin 모히또. 맞다, 이렇게 먹으면 되지?
이건 모히또.
Thank you.
아, 모히또 오랜만에 먹어요. 진짜 몰디브의 진짜 모히또.
몰디브에서 모히또.
이게 모히또 훨씬 더 맛있게 만들 수 있는데.
모히또에서 몰디브 한 잔?
<laughs> 근데 이건 진짜 좀 세긴 하다. 짠. Cold tempura? Mushroom 카푸치노. 이게 어두워가지고 무슨 탄고기 같아. 그리고 fish.
이건
맛있다. 진짜.
무슨 케?
상 어딨어?
볼록하고 올라왔어 쟤. 뭐 잡아먹었나?
아까 일로 들어왔어?
응, 여기 내렸잖아. 여기.
<gasps> 이 물고기 엄청 많아. 이거 지금 뭔가 되게 비현실적이야, 영상 찍히는 것도.
진짜 많다.
그러게. <gasps> 헉, 제발, 쟤 엄청 커. 진짜 얘.
얘 백상아리 아니야? 백상아리?
얘 엄청 커. 우와. 피곤하다고 징징대는 강민채.
너무 힘들어요.
저녁 8시인데 술도 안 마시고 집에 들어간다고 한다.
아니, 마셨잖아, 모히또.
<laughs>
여기 맞나? 아니, 하나 더 가야 돼.
여기야, 여기, 여기. 저기는 164야.
Hi. Hi. 귀여워.
이것도 왔어. 과일이랑.
블랑.